안녕하세요. 매주 마감했던 웹툰 작가 마감인생입니다. 오늘 할 얘기는요, 이겁니다. 이거 애플 펜슬이고 이거는 그냥 연필입니다. 연필로 연습해야 할까요? 타블렛으로 연습해야 할까요? 이런 질문이 왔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하자면은 앞으로 쓸 걸로 연습을 하세요. 이런 질문을 주셨다는 거는 이제 만화를 준비하시거나 그림을 잘 그리고 싶어하는 분의 질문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게 뭐예요? 펜이 툴이에요. 툴. 툴이기 때문에 연습할수록 익숙해지겠죠. 자기가 가장 잘 맞고 잘 활용할 수 있는 툴을 갖다 쓰시면 됩니다. 손도 툴 중에 하나죠. 내가 머리에 들어있는 걸 표현해주는 부분 중에 하나인 거죠. 그러니까 연필을 이용해서 뭔가 그릴 때는 연필이 갖고 있는 그런 마찰력, 내가 원하는 만큼 얼만큼 그릴 수 있느냐에 대해서 그런 수련이 필요한 거고, 이 펜도 똑같죠. 물론 아날로그가 좋아서 그려서 스캔해서 마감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힘들어요, 사실. <laughs> 손맛이 안 난다 정도의 단점을 빼면은 많은 부분들이 좀 더 수정이 용이하고 레이어를 만들어서 편집도 가능하고 보관도 편하고 디지털로 뽑기도 편하고 번지지 않고 등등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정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둘 중 하나만 골라라고 하면은 저는 당연히 타블렛이겠죠. 왜냐면 저는 지금 디지털로 모든 작업을 다 하고 있고, 지금 당장 연필로 마감을 하라고 하면은 할 수는 있겠지만 정말 힘들겠죠. 왜냐면 컨트롤 Z가 없으니까요. 그림은 뭐다? 컨트롤 Z로 그리는 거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이런 질문들이 항상 올라오면은
당연히 기초는 연필로 해야지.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요새 시대는 사실 만화를 한 번도 안 보고 큰 세대도 있거든요. 웹툰만 보고 큰 세대들이 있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연필과 지우개로 그리고 지웠다가 석고대생도 하고
이런 얘기를 하기에는 시대가 너무 지났고, 새로 나온 좋은 기기들이 있으면은
디지털은 사람 냄새가 안 나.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요새 디지털로 웬만해서는 진짜 구분 안 갈 정도로 사람 냄새 나게 만들 수 있거든요. <laughs> 하시는 분들은 진짜 구분이 안 되더라고요. 디지털로 해도 그런 느낌을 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툴은 배우면 되는 거고, 이 원하는 게 어떤 건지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하는 시간을 많이 갖고, 너무 꼰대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림을 잘 그리고 싶으신 분들은 연습을 해야 되는데 연필과 타블렛 어떤 걸 연습해야 될까? 둘 다 하세요. 둘 다. 집히는 대로 그리시면 됩니다. 어떤 툴을 써서 연습을 해야 될 거냐 도 중요하지만 어떤 걸 그려야 되느냐에 대한 고민도 중요하고 그거에 대한 이해도 중요하고, 예를 들어 뭐 인체라든지 인체 도형화라든지 입체적으로 무언가를 보는 그런 눈이라든지 좀 더 재밌는 만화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이런 거, 그런 걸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걸 하시면은 그림이 늘게 되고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하!
이거는 답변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너무 꼰대 같은 느낌이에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다른 댓글로 남겨주시면 간단한 건 댓글로, 그 다음에 영상으로 만들 만한 건 영상으로 만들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